뭐야, 이 차 레전드네? 레전드로 나왔네 이번에는. 이 차가 레전드로 나올 필요가 있나? 홀리 쉣. 가라고 이. 자, 아, 플라즈마 에프티 아일랜드입니다. 일단은 이 차는 전에 나왔던 시리즈와 다르게 레전드 카트 body로 출시가 됐고, 기본적인 카트 성능 드리프트 천십, 가속력이 천이백이십사나 됩니다. 그리고 코너링 구백칠십오, 부스터 시간 육백사십, 개충이 천백. 리뷰 시작할게요. 그냥 딱 깔끔하게 볼 것만 봅시다. 야, 출부 뭐냐 이거? 백삼십. 야, 얘도 순부 엄청 빠른데? 백이십팔, 백이십구, 백이십칠, 한 백이십 후반? 개빠르겠는데 출부? 와, 뭐야 씨. 실화냐? 어? 일단 이 정도? 이백구십까지 나오네. 이백구십일까지 나오네. 어, 조금 흔들어서 이백구십일. 삼백십이? 삼백십사? 삼백, 삼백이십 해야겠는데? 안해. 삼백십사로 합시다. 좋습니다. 십, 슛! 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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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띡. 안 좋아요. 운동장 나와라. 오케이. 저 먼저, 저 먼저 떠나, 떠나러 갑니다. 출부 쓰고 바로 뉴커팅해서 바로 부스터. 오케이. 작전 성공. 와, 진짜. 아니, 순부가속 실화냐 이거? 와, 잠깐만. 생각보다 괜찮은데? 아, 엑스엔진보다 더 좋진 않지. 솔직히 까고 말해서. 내가 어느 정도 시청자 말에 귀 기울여 주긴 하는데 선 없네. 인코스. 어, 가셈 가셈 가셈. 응, 내가 먼저. 아이 개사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내가 일 등 하면 안 될까? 나 일... 오! 오, 이 새끼. 왜 날 죽일라 하지? 승부 띡!
저 사람, 오, 저 차 뭐지? 신차인가? 아니, 니 차는 듀얼 부스터가 없냐? 왜 앞에서 안 가냐? 오, 빠르네. 실수한다, 저 사람. 잘 보셈. 오, 저 사람 너무 잘하는데? 내가, 내가 칭찬하면 실수하거든, 사람들. 오, 개 잘해, 일 등. 우와, 라인 실수 났죠? 인코스 탓? 아씨! 자존심이다. 아씨. 아, 이거 진짜 이건 파라곤빨이다. 리얼 황금기사였으면 내가 이겼다. 일 등님 좀 하네요. 아, 직구 맞아가지고 일 등 했으면 걔 레전드 찍고 오늘 썸네일 각이었는데. 아, 나 까비. 아, 오케이! 맵 좋다, 맵 좋다, 맵 좋다. 이거 리, 리, 안전성 리뷰한 맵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차라리 이런 맵이 오히려 나한테 좋아. 승부 띡! 니코팅 하고, 오케이, 이거지. 하면 착지해서 딱 바로 하나 차고, 오, 오케이. 게임 끝. 일 연승. 승부. 오케이, 일 연승입니다. 지금 먹튀하지 마세요. 저 오늘 진짜 예민합니다. 오케이. 미션 들어왔죠? 오, 님 먹튀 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 일 연승, 일단 이거 일 연승 인정이야. 아, 근데 생각, 아, 이게, 아, 이게 R 시리즈 레전드로 나왔지. 생각해보니까. 아, 이거 그럼 이 차로 빠른 기록 다 갈리겠는데? 세이브 프로 개 압살이겠는데, 이 차? 근데 이런 차를 왜 이렇게 좋게 만들지? 굳이 이런 차를 레전드로 내보낼 필요가 있었나? 오, 안전하게, 안전하게. 미션 걸려있어, 지금. 오케이. 아니, 이렇게 이런 차를 이렇게 레전드로 내보낼 거면 차라리 레전드 카트바디를 하나 더 만들어. 아니야, 아니야. 이런 말 하면 안 돼. 이런 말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딱 그런 느낌이에요. 솔직히 차가 느린 건 아닌데 솔직히 엑셀지는 못 따라가요. 이 R 시리즈가 사람들이 세이버를 많이 탔는데 이제는 이제 플라, 플라즈마 이 차로, 아니 맵 큰일 났는데? 이 차로 이제 바뀌지 않을까. 그리고 빠른 기록들은 이 맵 이 차로 다 갈리지 않을까. 아니 근데 이 차 이거 치고 나가는 게 빨라가지고, 아니 시작한 지 삼 초 만에 안 보여 사람들이. 이 정도면 게이득 아니요? 출부 개빠른데? 출부 사고 안 나는 차구만. 사람들 다 손이 사기라고? 그건 맞지.
오케이. 재밌게 경쟁 상대 한 명 따라오죠? 난 순부로 도망가 버리죠? 어, 뭐야? 아, 매크로 이거 뭐야? 차가 없어요. 이거 뭐. 이 사람 매크로 이상한데? 상태가? 뭐야? 일 번. 옛날에서 파라곤밖에 없... 아니, 경기 끝나고 채팅 치면 될 거를 왜 매크로로 해놨지, 이분? 키보드가 없으신가? 삼 번 좀 봐주세요. 오케이, 이거 좋다. 이걸로 가야겠다. 아, 나 미션 걸려있다고 리뷰 중인데 좀 봐주세요. 제발요. 지금 딱 이거 기분 좋게 끝내고 가고 싶어요. 좀 봐주세요. 오케이. 저 사람 지금 매크로에 흔들리고 있죠? 오. 아, 큰일 났다. 좀 봐주세요. 좀 봐주세요. 좀 봐주세요. 통해라, 제발. 좀 봐주세요. 제발. 아, 제발. 이거 하면 이 연승인데. 아, 이거 피지컬로 이겨야겠다. 오케이, 이겼다. 이겼어. 이거 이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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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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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코스 딱 빡시게 타주고. 오케이, 피지컬. 팅코띠? 오케이. 이연승. 너 왜 잘해? 저 프로 지망생. 이거 이거 차가 사기. 다른 방 빡센 방 갑니다. 오케이, 이 방 좋다. 아니, 맵 큰일 났는데? 나 이 맵 별로 안, 안 좋아. 아, 오케이. 출, 출, 출. 아니, 어차피 출부 쓰고, 어차피 이 맵 중요해서, 출부가 중요해서 이 맵 출부 쓰고 일 등 잡으면 뒤에 사고남 백 퍼센트. 사고 났죠? 일 등 치고 나갔죠? 와, 이거 출부가 개사기인데? 아니, 어느 정도 실력만 가지고 있으면 이거 출부로만 이용해서 일 등 그냥 쭉 달리면 될 것 같은데? 아니, 출부 개사기야. 출부에서 거의 한 삼 초 차이 나는 것 같은데? 그렇다고 이 차가 가속도가, 가속력이 천이백이라서 솔직히 파라곤이랑 비비면 안 되지만 십, 십몇 년 전짜리 차 치고는 굉장히 상타치. 이거 뽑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, 모르겠지만 돈 주고 뽑지는 마세요. 전 여러분들이 사기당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이 차 돈 주고 뽑는 건가? 어, 뒤에 따라온다. 고, 골드 디오스? 잠깐 잠깐 잠깐만. 이렇게 되면 지금 미니맵에, 미니맵에 두 명 보였고, 우리 팀 순위 좋으니까 마지막에 좀 기다렸다 들어가면 어차피 사 등 들어. 아씨, 조졌다. 잠깐만 좀 봐주세요. 제발요.
아, 좀 봐주세요, 제발. 아, 제발. 아, 이거 이기면 만원인데. 아, 제발. 제발. 매크로 좀 봐주세요. 오케이. 이거 이겼다. 옛날에 해서 파라곤밖에 없음. 오케이. 매수 성공. 아, 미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예.
미션 성공.
소장용으로 뽑을 만한 가치는 있는데 계속 탈 만한 가치는 없거든요. 이거를 뽑으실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딴딴딴딴딴따라라라 딴딴딴 따다단 딴 따단 따단. 끝났다. 아, 일요일날 올릴 거 생겨서 다행이다.